앞니에 치아가 총 4개가 있어야 되는데 치아가 2개밖에 나질 않았습니다. 원래 이 치아들이 있어야 될 좋을 위치로 바꾸고 나머지 공간에는 임플란트로 치료를 마무리했던 사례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공통점들이 공간이 너무 크거나 하지 않아요. 치아 하나당 한 1mm를 넘지 않는 선에서 붙여가지고 마무리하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그 이상으로 벌어졌다고 하면 레진만으로 하기에는 추후에 탈락될 가능성이 조금 더 있다라고 보기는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치과의 성지현 채널의 성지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앞니 사이가 벌어지는 경우에 원인이 뭔지도 좀 살펴보고요. 이걸 어떻게 치료하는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치아 크기하고 턱뼈의 크기가 차이가 나면 그럴 것 같습니다. 치아를 담을 수 있는 뼈의 공간을 치조골이라고 하는데, 치조골의 크기는 큰데 치아가 작다? 그러면은 당연히 공간이 이제 남을 수밖에 없거든요. 치아가 작거나 턱뼈가 워낙에 크시거나 그 두 가지가 같이 와서 공간이 남는 경우도 생기기는 합니다. 우리가 어금니를 사용하면서 어금니의 높이는 낮아지죠. 10년간 20년간 썼던 맷돌이 납작해지고 높이가 낮아지는 걸 생각해 보시면 알 거예요. 어금니들은 우리가 밥 먹을 때마다 수십 수백 번씩 씹히고 마모가 되기 때문에 점차 높이가 낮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정상적인 교합 관계라고 하면 어금니 쪽에서 맞물리는 높이를 대들보처럼 지지를 해주고 앞니끼리는 살짝 비껴나가면서 닿을랑말랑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관계라고 배우고 있습니다. 근데 어금니가 점점 낮아지고 빠지기도 하고 보철 치료 과정에서 다듬기도 하다 보면은 윗 앞니가 아래 앞니를 덮고 있기 때문에 아래 앞니가 윗니를 바깥으로 밀어내고 치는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거를 전치부 외상성 교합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위에 앞니들이 뻗어지면서 없던 공간이 생기고는 합니다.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 앞니가 이렇게 벌어지는 것 같다라고 하셔서 오시는 분들은 제일 먼저 앞니에 교합되는지 양상부터 확인을 해봅니다. 잇몸이 안 좋아지면 안 좋아질수록 치아를 잡아주는 지지력이 안 좋아지다 보니까 치아가 자기들 편한 위치로 움직이기도 하고 돌기도 하면서 공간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혀로 앞니를 미는 습관을 가지신 분들은 아래 앞니가 바깥으로 뻗어지면서 공간이 생기고, 뻗어진 아래 앞니가 위의 앞니를 바깥으로 밀면서 위의 앞니들도 공간이 생기는 그런 현상들을 종종 보고는 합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원인에 대한 처치가 필요합니다. 혀로 앞니를 밀어보는 습관을 가지고 계신다 그러면은 저희가 아무리 치료를 잘해도 또 앞니는 벌어질 거기 때문에 습관에 대한 교정을 하기도 하고요. 어금니 높이가 무너져서 앞니가 벌어지고 있는 단계가 있다라고 하면은 어금니의 높이를 회복시켜주는 과정도 필요할 걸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교정 치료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치아가 바깥으로 단순히 뻗어졌다거나 위치가 안 좋아서 공간이 생긴 경우에는 치아의 위치를 교정해 주는 것만으로도 치아 사이의 공간이 닫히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장점 같은 경우는 내 치아를 그대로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든다라는 게 단점일 것 같아요. 잇몸이 별로 좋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교정을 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습니다. 치아의 위치는 바꿀 수 있지만 크기나 형태를 바꿀 수는 없기 때문에 크기나 형태의 문제가 심한 경우에는 교정만으로 끝낼 수가 없고 부가적인 다른 치료도 같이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바깥쪽으로 뻗어져 있는 걸 안쪽으로 잡아주게 되면은 공간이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이런 걸 보시면서 앞니만 교정해서 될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다 교정을 해서 어금니도 앞쪽으로 조금 당기는 효과도 누렸던 것 같고요. 교정만으로 공간을 완전히 메울 수 있었던 경우가 있었던 것 같네요. 이 환자 같은 경우는 혀 내밀기 습관이 있어서 벌어졌었다라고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앞니에 치아가 총 4개가 있어야 되는데 치아가 2개밖에 나질 않았습니다. 이런 경우는 교정을 통해서 저 공간을 완전히 메워버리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좋은 공간으로 만든 다음에 임플란트로 공간을 채우는 방법인데, 교정만으로 이 공간을 다 메우기는 치아 이동량도 많고 교합도 별로 좋을 것 같지가 않으니까 교정과 선생님께서 원래 이 치아들이 있어야 될 좋을 위치로 바꾸고 나머지 공간에는 임플란트로 치료를 마무리했던 사례인 것 같습니다. 레진으로 치료를 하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치아 삭제를 하지 않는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치료 기간이 짧아질 수 있죠. 교정 같은 경우는 앞니만 교정해도 한 6개월 정도는 잡고 가는데 레진 치료는 그냥 하루에 하면 되니까. 근데 이제 단점 같은 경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변색이 되거나 탈락되거나 할 가능성도 있고 자연 치아와 레진 사이의 경계가 보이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천연 대리석하고 천연 대리석 모양을 딴 타일이나 필름하고는 대충 봤을 때는 비슷해 보일 수는 있지만 재질에서 나오는 느낌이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아무리 레진으로 감쪽같이 하고 색깔도 잘 맞춘다고 해도 예민하신 분들의 눈에는 보일 수는 있다. 너무 넓은 범위를 레진만으로 치료하기는 어렵습니다. 레진으로 돼 있는 부분에 힘이 많이 닿으면 닿을수록 탈락되거나 파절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정을 대략적으로 설명드리면은 비어있는 공간에다가 레진이라는 재료를 쌓아 올립니다. 지지대에도 꽂고 해가지고 손수 하나하나 레진을 쌓아 올리고 형태를 잡고 합니다. 보시면은 공통점들이 공간이 너무 크거나 하지 않아요. 치아 하나당 한 1mm를 넘지 않는 선에서 붙여가지고 마무리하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그 이상으로 벌어졌다고 하면 레진만으로 하기에는 추후에 탈락될 가능성이 조금 더 있다라고 보기는 합니다. 치아의 가장 바깥층에만 살짝 삭제를 하고서 붙이는 재료가 라미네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치아에 보이는 면, 바깥쪽 면을 거의 다 덮는 것으로 해가지고 치료를 하거든요. 장점은 레진에 비해서 약간의 치아 삭제는 필요하기는 하지만 삭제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요즘은 라미네이트를 만드는 세라믹 재료들의 강도도 좋아지면서 얇아도 문제없이 쓰는 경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치아의 색이나 모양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은 라미네이트로 덮어버린다거나 색도 밝은 컬러를 선택해서 치아를 좀 더 밝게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미용적, 심미적인 이유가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점은 잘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얇으면서도 어느 정도의 강도는 갖추면서도 모양도 예뻐야 되고 하기 때문에 크라운보다 훨씬 더 만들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비용도 어떻게 보면 크라운이랑 크게는 차이 안 나는 경우가 많기는 합니다. 치료 기간은 본 뜨고 만드는 기간이 일주일 정도 필요합니다. 지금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깨진 흔적들도 보이고 변색도 생기고 하다 보니까 치료를 해도 치료한 흔적들이 시간 지나면 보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공간만 없애는 뿐만 아니라 이미 치아가 가지고 있는 아쉬움들도 같이 개선할 겸 라미네이트를 선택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크라운 같은 경우는 치아 삭제량이 가장 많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단순히 공간이 벌어진 것 때문에 깎아서 씌우는 거를 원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치아가 구조적으로 약해져 있는 상태인데 공간도 없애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크라운을 권해 볼 만도 하고요. 왜소치라고 해가지고 선천적으로 치아 크기가 너무 작다 그러면은 크라운을 하기도 합니다. 치아 삭제량이 많다라는 거, 비용도 적지 않고 이런 부분이 단점이 될 것 같고, 대신에 장점으로는 치아를 보호해 줄 수 있고 치아에서 좀 아쉬웠던 부분을 많이 수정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크라운을 선택하는 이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이제 교합력이 세신 분들한테도 레진이나 라미네이트 같은 경우는 파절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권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치아 앞니가 벌어졌을 때 개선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각각의 장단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오해하시지 않으셨으면 하는 게, 이 기준이라는 건 상대적인 겁니다. 이 경우는 꼭 뭐를 해야 된다 이런 거는 없습니다. 가령 어떤 선생님께서는 레진을 정말 잘하셔서 크라운이 필요한 수준인데도 나는 레진으로 잘할 자신이 있다, 그것도 충분히 가능한 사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환자분 입장에서 크라운을 꼭 해야 될 상황인데 치아 삭제를 최대한 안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모양이 조금 아쉽게 나오더라도 라미네이트나 레진으로도 충분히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충분한 대화를 통해서 자신한테 가장 맞는 게 뭔지를 고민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환자분들께서 이런 거를 고민하시는데 참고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찍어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